아,
자, 한마디 토크를 하고 이게 아마 오늘 가장 한 이슈 될 것 같아요. 김대중 대통령이 당선되자마자 북한의 비밀 특사로 갔다 온 적이 있었죠.
예. 그렇습니다. 1세기 전입니다.
야,
1999년 11월입니다.
그러면 왜 총재님을 비밀 특사로 보냈을까요? 가장 믿음이 있는 뭐야?
당시에 통일부 장관을 임동원 장관 후임으로 저를 내정하시고 북한에 한번 가서 네가 아는 자세한 눈으로 와서 보고를 한번 해라.
아,
김정일이가 어떤 사람인가 좀 네가 봐라. 제가 김정일이랑 동갑이에요.
아, 아,
알겠습니다. 하고 갔는데 그래도 임동원 장관이 가서 그 김일성 주석한테 동상에 참배를 마십시오.
어, 어,
그래서 왜요? 하니까 우리 국민들이 아직 국교가 열려있지 않는데 다 참배하면 충격을 많이 받을 거다.
어, 네,
그러니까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대통령이 각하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그 말이 일리가 있네.
어.
알았습니다.
자, 그런데 뭐 이거는 나중에 유튜브에서 자세한 얘기를 밝히려 하고, 김대중 대통령이 당선되자마자 북한으로 갔다 오셨을 때 북한에서 보고 들은 말도 많이 있지만 다음에 대통령은 우리 총재님 보고 대통령을 하라.
그래서 네. 예. 예. 예.
우리가 1000만 표를 밀어주겠다.
예.
내가 까발려서 죄송한데, 그러니까 김대중을 이어서 총재님 보고 대통령 하는데 1000만 표를 도와주겠다. 그때부터 북한은 벌써 해킹을 시작한 것입니다. 아직도 말 못 알아들어요? 말 못 알아들어요?
제가 거부했어요. 그 후에 김정일 국방위원장이 저를 못 만났어요.
거부했어요? 네. 네.
만나고 싶었는데 최용해가 자꾸 반대를 했대요.
아. 아하.
그래서 오니까 여기 돌아오니까 4m짜리 큰 호랑이 표를 하나 보냈어요. 아이고 못 만나서 미안하게 됐다고.
어허. 어허.
고맙다.
네.
근데 가지기가 복잡해서 제가 경주김씨 조매장을 했는데 우리 총무 간사 김기영한테 줘버렸어요. 가지고 있어요.
아하. 네.
아마 지금도 가지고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거기서 만났던 노동당 부장들 몇 사람하고 만나가 저한테 와서 제가 이번에 우리가 상부의 명령에 의해서 후보를 나오시면 1000명 표를 지원하겠다는 말씀을 받습니다.
네. 이걸 잘 들어요. 요 핵심 잘 들어봐요.
그래서
북한이 총재님이 대통령으로 김대중 이어서 나오면 1000만 표를 도와주겠다. 북한이 대한민국의 선거에 1000만 표를 도와주는 것은 뭐냐? 해킹하겠다는 거예요. 해킹하겠다고. 이해가 돼요?
그때부터 북한은 벌써 우리나라의 선거관리위원회를 가지고 노는 거예요. 가지고 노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요, 목사님, 좀 바보처럼, 아니 당신이 어떻게 10만 표를 모은단 말이오?
네, 네, 네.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죠. 아니, 우리가 믿는 바가 있으니까 이렇게 남북 화해하는데 앞장서고 하면 우리가 틀림없이 하겠습니다.
이야, 네,
그래서 저는 이해가 안 되는데 일단 제가 생각을 해볼랍니다.
네,
그리고 난 다음에 제가 그때 민주당 경선에 나갈 예정이었어요.
네,
근데 조세영 위원장한테 형님 제가 그 경선 안 나갈랍니다. 왜 안 나가냐? 아, 뭐 이런 일이 있어 안 나갑니다. 아니 네 혹시 약점 있냐?
네.
무슨 약점 말이요? 뭐 돈을 모았거나 뭐 여자나 그런 거 있냐? 에이 그런 소리 마세요. 근데 이상하네. 아무튼 안 나갑니다. 그래서 제가 안 빠졌어요.
아니, 시간 관계상 내가 물을게요.
네.
평양에 처녀하고 하룻밤 잤어요, 안 잤어요?
못 잤어요. 반갑습니다 하는 노래를 부른 평양의 인민가수가 열심히 저한테 따라다녔는데, 예.
그러면 4.19 일어났을 때 현장에 계셨죠?
경부대 앞에서 데모했어요.
자, 이 4.19에 대해서 전 국민에게 교육을 한번 해주십시오.
예. 예, 간단히.
4.19가 왜 일어났고, 그리고 희생이 어떻게 됐고, 자, 지금부터 자유연설 한번 부탁을 드립니다. 박수하겠습니다.
제가 5년 만에 광화문에 복귀했습니다. 제가 뭐 국회의원도 좀 해봤고 자유총연맹 총재도 하고 많이 했습니다만은 제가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것이 옆에 계신 전광훈 목사의 국민혁명 의장 대회가 열렸습니다.
맞아, 맞아, 맞아.
저는 2020년에 8월 15일 날 바로 여기서 집회를 하다가 집시법 위반으로 문재인 대통령한테 걸려가지고 지금도 재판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북한에서 가장 무서워하는 것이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제가 4.19 때 대학 1학년에서 못 모르고 데모를 하다가 총탄이 날라왔는데 소나기처럼 쏟아지는 거예요. 그런데 갑자기 저 옆에 있는 여학생이 하나가 팍 꼬부라져요. 근데 이름도 몰라요. 근데 이 여학생은 <clears throat> 우리가 스크림을 짜고 뛰고 들어왔어요. 나중에 보니까 서울무대 1학년 고순자라는 아가씨였어요. 근데 이 사람이 없으면 제가 총을 맞을 뻔했죠. 그렇잖아요. 그 현장에서 74명이 죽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책임을 물고 물러났어요. 근데 사실은 이승만 대통령은 부정선거와 관계가 없습니다. 이미 그때 조명우 후보가 세상을 떠났기 때문에 단독 후보야. 문제는 이몽희가 작년보다 인기가 낮아.
이게 자기가 당선하려고 초인기 등등을 가지고 3인조, 5인조 부정선거를 했습니다. 세상의 모든 민주국가에서 국민적 폭동과 저항이 쏟아지는 것은 선거 때문에 비롯된 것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우리가 2020년 4.15 총선, 2024년에 40선거에 엄청난 부정선거가 벌어졌던 걸 여러분 아시죠? 그 내용은 여러분이 너무 잘 아시기 때문에 제가 설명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한때 제가 2022년 윤석열 후보가 대통령 나오셨을 때 저도 경쟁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아무튼 그 양반이 압도적으로 당선됐어요. 저는 좀 삐딱 하지만은 일을 잘하셔. 그래서 저는 대리만족이라는 걸 느낍니다. 대리만족. 그런데 딱 하나 문제가 부정선거요. 부정선거를 당신이 해결하면 이 나라의 영웅이 된다. 그런데 안 하시더라고. 아, 이 양반이 문재인처럼 돈 모아갖고 적당하게 억울억울 살고 나중에 돌아서 연금 받으면서 편안히 살겠구나. 이런 얘기해서 꾸준히 반대를 했는데 저도 많이 한때 실망을 하고 했는데 우리 전광훈 목사께서 계속 부정선거를 주장하셔서, 특히 전광훈 목사께서 부정선거하는 것은 자유통일당의 전국구 후보에 100개죠? 100개의 투표구에 많은 사람이 투표를 했는데 투표구에 한 표도 안 나왔어요. 거짓말이죠, 이게. 완전 조작이라는 것을 가장 확실하게 하는 것이 전광훈 지도자입니다.
맞아요.
그래서 아, 제가 이 양반하고 같이 협조해야 되겠다. 그동안 저는 유튜브를 냈지만은 오늘 이 자리에는 2025년 3월 1일 이 나라의 역사를 바꾸는 전환점이 될 뿐만 아니라 윤석열 대통령이 MS 대통령으로서 이 나라 자유민주주의를 중국의 깃발을 세울 수 있는 결정적인 시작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하나 말씀드리자면 저는 대한민국에서 윤석열을 영웅으로 칭해 올린 최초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제 친구들, 제 대학 동창들이 와서 야 김경재, 니마 아침은 너무한다. 왜 아침 너무하냐? 아니 윤석열이 잘 되면 모르겠는데 망할 수도 있지 않느냐. 감옥소에 갈 수도 있지 않느냐. 맞아요. 그러나 그가 성공을 하든 실패를 하든 그는 이 나라의 부정선거를 깨치는 용사로 태어났다는 그 자체 사실 하나만으로 그는 영웅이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도왔고 여러분이 도와서 이제 한국의 탄핵 재판소가 윤석열을 절대로 탄핵하지 못하고 기각 아니면 각하를 할 수 있는 결정적인 시점인 것은 오늘 여기에 모인 천만 명의 인원이 모종을 섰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자식들과 우리 새끼들이 잘 사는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일치로 밀고 나가면 대한민국은 세계에서 운동하는 국가에 합박된다는 것을 여러분과 함께 공동으로 믿으면서 자유와 민주를 위한 투쟁, 그리고 그 정의를 가졌다는 것 때문에 받는 여러 가지 고난과 수난을 떳떳이 받아들이는 다른 나라의 청년을 가진 전광훈 목사 같은 여러분이 있기 때문에 이 나라는 앞길이 창창하다고 믿어 의심치 않으면서 여러분의 건투를 빌어가지 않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박수하겠습니다. 자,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령을 선포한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부정선거를 밝혀내려고 계엄령 선포한 거 다 알고 계시죠? 알고 계시죠? 그런데 헌법재판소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부정선거에 대해서 말을 하면 전부 다 말을 못하게 합니다. 증인도 안 받아주고. 그러면 중앙선관위에 서버를 까야 돼, 안 까야 돼? 아니, 자기들이 당당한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도 까야 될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요? 그 서버를 깔 분이 한 분이 여기 와 계십니다. 이제 윤석열 의원님을 모시겠습니다.